안녕하세요. 한시설 뚫어뻥입니다. 오늘은 소방업계의 큰 이슈가 되었던 소방설비기사 과정평가형 도입 검토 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소방설비기사는 과정평가형 전략 종목에서 최종 제외되었습니다. 먼저 과정평가형 제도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과정평가형이란 국가직무능력표준, 즉 엔씨에스로 설계된 교육과 훈련 과정을 체계적으로 이수한 후 내외부 평가를 거쳐 여든 점 이상을 받으면 자격증을 주는 제도입니다. 현장 실무형 기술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이천십오 년에 도입되었고 올해 일월 기준으로 기사 스무 개, 산업기사 칠십 개, 기능사 백구 개, 서비스 아홉 개 등 총 이백팔 개 자격증이 과정평가형 종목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지난 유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소방설비기사 전기와 기계 분야를 과정평가형 제도에 신설 검토한다는 안내문을 공고했습니다. 이유는 소방설비기사 시험 응시자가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발표와 함께 소방기술자들의 거센 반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소방기술자들의 반발 이유. 첫 번째, 자격의 신뢰도와 전문성 훼손 우려입니다. 현행 검정시험 제도는 필기와 실기시험에 모두 합격해야 하는 반면 과정평가형은 교육 이수 후 평가만 통과하면 되기 때문에 자격 자체의 질적 하락을 불러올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두 번째, 응시 조건의 차이입니다. 현재 소방설비기사는 소방 관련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거나 소방 분야에서 사 년 이상 경력을 쌓아야만 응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정평가형 제도는 학력이나 경력, 나이 제한 없이 국민 누구나 응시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국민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한 소방기술자는 소방설비기사는 단순 자격이 아닌 화재 위험으로부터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공익 목적의 자격이라며 과정평가형 제도에 포함되면 소방 분야가 하향 평준화되어 또 다른 사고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미 소방 분야에서는 소방설비산업기사의 과정평가형이 일부 운영되고 있습니다. 소방마이스터고와 특성화고 학생들이 이수 가능한데 이들의 평균 합격률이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어 형평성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소방기술자는 소방설비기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 힘들게 아르바이트해서 사 년제 소방학과에 진학했는데 너무 화가 난다며 의사와 변호사 시험에도 과정평가형을 도입하자 왜 기술직만 이렇게 대우하는 것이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국소방감리협회는 반대 의견서에서 소방설비기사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핵심 국가기술 자격으로 고도의 기술력과 현장 판단 능력이 요구되는 자격이라며 과정평가형은 외부위원이 평가하기에 고난도 실무를 객관적으로 검증하기 어려운 구조라고 지적했습니다.
한국소방기사협회도 현재의 과정평가형 제도는 복잡한 설비 설계와 법규 해석, 공사감리 실무 등을 포괄하는 소방기사 자격의 검정 기준을 충족하기 어렵다며 소방설비기사는 화재 예방 등 공공안전에 직접 관여하기 때문에 그 책임성과 전문성은 타 자격보다 엄격하게 검증되어야 한다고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러한 거센 반발에 따라 한국산업인력공단은 최근 한국소방기사협회의 소방설비기사 기계와 전기 자격을 과정평가형 전략 종목에서 제외한다는 내용의 공문을 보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인력공단 측은 반대 의견이 없는 종목에 대해 과정평가형 종목을 검토한다 면서 협회 등의 반대 의견에 따라 소방설비기사는 전략 종목에서 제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소방기술자들의 목소리가 정책에 반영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소방설비기사는 국민의 안전과 직결되는 중요한 자격이기 때문에 자격의 전문성과 신뢰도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이상 시설뚫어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